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봅시다. 이사야 26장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이사야 26장 1절부터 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이제 주제를 우리가 한번 좀 잘 봐야 돼요. 2절을 한번 좀 봅시다. 신의를 지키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 심지가 견고한 성도, 이렇게 나오고 있죠. 7절을 한번 좀 봅시다. 7절은 다시 한번 읽을까요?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이제 여기서 정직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성도들이 갖춰야 될 인격이라든지 윤리, 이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마태복음에 보면은 너희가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이거 이제 똑같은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행동이 있어야 돼요. 그런 언행심사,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거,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뭘로 구원받았느냐 안 받았느냐를 평가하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뭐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주여 주여 하면서 두 손 들고 막 부르짖고 그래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느냐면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게 아니다. 딱 찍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뭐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아멘 아멘을 막 열심히 한다고 천국에 들어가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구원받았느냐는 표시가 무엇을 통해 나타나고 여러분이 구원받았느냐라고 하는 것을 타인이 볼 때 아, 진짜 그리스도인이다, 진짜 예수님으로 구원받았다. 그러니까 도대체 이걸 뭘 가지고 하겠냐는 거예요. 성경 들고 다닌다. 무슨 뭐 그런 게 성경만 들고 다니면 다 구원받은 증표입니까? 이게 뭘 가지고 하느냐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한 가지를 딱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것은 그거는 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 거 자꾸 얘기하면 안 되는 그런 기본 중에 기본인 거예요. 그럼 그것만 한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런 사람은 그 다음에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열매가 나타나야 돼. 무슨 열매? 인격의 열매, 말의 열매, 행동의 열매. 이것 없이 맨날 와서 찬송만 크게 부르고 맨날 아멘만 크게 한다고 해서 구원받았냐는 거예요. 기도만 맨날 열심히 한다고 해서 구원받았냐. 기도의 열매가 있어야지만이 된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2절 신의를 지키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신의라는 것은 저를 보세요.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을 변하지 않는 것, 이거예요. 여러분, 사람도 관계를 갖다가 관계를 하다가 약속을 서로 몇 번 어기면 아유 저 신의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죠. 그 누가 그 사람하고 약속하고 사업을 하고 돈 꿔달라면 돈 꿔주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안 한단 말이에요. 아주 신실한 신앙을 가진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슬하에 삼형제가 있었어요. 몇 형제? 삼형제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삼형제가 이 사회에서 아주 그냥 높은 위치에서 그리고 사회적인 지도자적인 이런 입장에서 살아가는 이 아들들이 이제 다 커서 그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들과 자손들이 한 곳에 모여서 명절 때라든지 그러면은 예배를 드릴 거 아니에요. 그럼 꼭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 삼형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는 장로님이고 그리고 어머니 삼형제 이렇게 해서 다섯 식구가 어디를 놀러 갔다가 막 오는데 이렇게 오다 보니까 시골길에 깨밭이 쫙 있는데 깻잎이 막 하는 게 그냥 아주 이렇게 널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다가 그 엄마가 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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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차 좀 세우라고. 저기 가가지고 깻잎 좀 따다가 된장에 넣어서 이렇게 먹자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별 생각 없이 차를 세웠어요. 그 남편 되는 장로님이. 그리고 부인, 삼형제 아들 나가서 깻잎을 따는데 금방 따잖아요. 다 따가지고서 가려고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있다 뭐라고 했냐면, 잠깐만, 이거는 우리 게 아니니까 다른 사람 거에 주인이 있는 거야. 그런데 따왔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러면서 자녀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1,000원짜리를 돌돌돌 말아서 그 깻잎 대공에 몇 개를 갖다 묶는 거예요. 묶어서 이걸 깻잎 값이라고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비록 주인은 없지만은, 안 보지만은 이건 다 주인이 있는, 그래서 우리가 공짜로 함부로 가져가면 안 된다. 그런데 그 삼형제들이, 자손들이 모이면 이 이야기를 꼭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자손들이 정직하게 컸을까요? 안 컸을까요? 컸습니다. 그러면서 본인들 집안에 어떠한 그 가지고 있는 정신으로 이걸 계속 이야기를 하며 올바로 우리가 세상을 향해 신의도 지키고 약속도 지키고 정직하게 해야 된다. 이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그리스도인은 누군가로부터 좀 구별된 사람, 좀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뭘 굳이 뭐 따로 모여서 따로 이렇게 그게 다른 게 아니라 같이 섞여 사는데도 불구하고, 아, 저 사람은 약속 한번 하면은 꼭 지키는 사람이야. 아, 신의가 있어. 이게 구원받은 표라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뭘로다가 우리가 구원받은 표를 내겠습니까? 이게 열매라고 하는 거란 말입니다. 3절 가면은 심지가 견고한 사람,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이제 열매를 얘기하는 겁니다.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내가 두 번 말하지 않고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고 하나님 한번 딱 믿으면은 그냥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꾸준히 나가는 사람을 심지가 견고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무슨 메뚜기 마냥 사방팔방으로 오늘 좋았다, 저녁에는 그냥 시험 들었다, 그 다음 날에는 또 주요했다가 저녁에는 또 주격을 했다가, 아니 어떻게 하루에 12번도 신앙이 더, 내 마음은 잘 들으세요, 바뀔 수가 있어요. 하루에 12번도 왔다 갔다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 속에서 막 전쟁이 일어나는 것들이고 내가 밖으로 표시될 때는 여러분 그렇게 내 기분대로 막 말했다 어쩌다 하는 사람은요, 여러분 같이 대면도 안 하는 거예요. 이건 내 속에서 일어나는 것들이라, 내 머리 생각에서 일어나는 갈등들이라, 그걸 밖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 신앙이 앉았다 일어났다 넘어졌다 뭐 다시 아니, 가끔 그럴 수는 있어요. 그런데 무슨 일주일 단위로다가 그런단 말이에요. 그게 무슨 신앙이냐는 겁니다. 이게 심지가 견고하지 않으니까 맨날 쓰러졌대. 여러분, 가만히 보면 상처받았다고 하는 사람 맨날 상처받는 거예요. 맨날 쓰러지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가겠다는 겁니까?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 하나님 외에는 다른데 눈길 두지 않고 비록 흔들린다 한다 할지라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 이거란 말이에요. 뭐 대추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이리저리 넘어지고 시험 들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걸 내가 밖으로 표현하지 마세요. 그냥 안에서 가지고 있다가 다시 중심을 잡고 견고한 심지가 견고하게 나가면 돼요. 그런데 뭐 1년이면은 12번도 더 그냥 넘어지고 쓰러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다시 흔들리다가도 제자리로 돌아올 줄 아는 여러분들 돼야 돼요. 이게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란 말이죠. 자, 그 다음에 7절 보면은 정직이라고 하는 게 나오고 있습니다. 정직. 여러분, 우리는 정직함이라고 하는 건 그리스도인의 신분증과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주민등록증 이렇게 내보이고 운전하다가 뭐 잘못되면은 면허증 이렇게 내보이는 것 똑같이 그리스도인 하면 내가 이 품에서 정직, 이게 나와야 되는 겁니다. 거짓이 난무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단 말이죠. 적어도 가좌제일교회 집사님이라면, 가좌제일교회 성도라면, 권사님이라면 정직해야죠. 그래야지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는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그들이 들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맨날 하는 얘기가 속이기만 하고 거짓말만 하고, 그 누가 예수님을 믿겠어요? 이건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정직 이렇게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3절 한번 읽어보고 우리가 또 마무리해 갑시다. 3절 시작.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 7절 보세요. 제가 읽을게요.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척경을 평탄하게 하신다. 자, 세 가지 말씀을 제가 이제 드렸습니다. 신의를 지키는 사람, 그리고 마음이 견고함, 그러니까 주님만 십자가만 끝까지 붙잡고 나가는 사람, 그리고 정직한 사람.
이런 성도에게는 두 가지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첫째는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 여러분, 한 번만 얘기하면 되잖아요. 근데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지금도 평강하고 미래도 평강하고, 그래서 현재형과 미래형을 쓴 거예요. 지금은 평강한데 아니 일주일 있다가 환난이 온대. 그럼 여러분 그건 평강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부모에게 잘하는, 공경하는 사람은 장수의 복을 받는다. 장수의 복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내가 오래만 사는 게 아니라 오래 살면서 건강한 것. 이게 장수의 복이에요. 오래 살면서 자녀들이 형통하는 것을 내 눈으로 보는 것. 이게 장수의 복이란 말입니다. 바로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만이 아니라 미래에도 평강하다. 영원히 하나님이 편안하도록 지켜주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러한 은혜와 복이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7절에 보니까 그 길을 평탄하게 해주신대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의 길이, 여러분의 인생길이 가다가 웅덩이가 있습니다. 높은 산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웅덩이를 메워주시는 거예요. 높은 산을 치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형통의 대로로 만들어주시는 것, 이게 평탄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평탄 속에는 또 뭐가 있냐면은 어려움이 오잖아요. 그럼 그 어려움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 이 뜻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저는 우리 가족 공동체 성도들, 오늘 새벽에 나오신 분들, 특별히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가지고 있어야 될 인격적인 부분, 이거 꼭 갈고 닦아야 돼요. 나는 이 나이 먹어서 이제 나는 그런 거 안 한다. 이제 내가 내 멋대로 살다 죽는다. 그러지 마세요. 그럼 고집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좀 더 온화하게 변하면 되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교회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그렇게 온화한 모습으로 보여주면은 여러분이 잘 되고 자녀가 잘 된다는데 세상에 이걸 우리가 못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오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도의 열매, 그리스도인의 열매, 이거 자꾸 나타나도록 갈고 닦아야 돼요. 성품은 나는 성격이 급해, 타고나는 거예요. 그런 게 있습니다. 나는 불같은 성격이야. 타고나는 성격이 있어요. 그러나 인격은, 열매는 갈고 닦는 거예요. 거름 자꾸 주면은 열매가 잘 맺히잖아요. 그런 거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 나는 원래 성격이래. 그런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이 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성품을, 성격을 잘 갈고 닦아서 여러분에게 평강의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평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연약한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다면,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면 나의 말이 그 모양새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면 나의 행동이 그 형태로 나갈 수가 없는데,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인격을 잘 갈고 닦아서 정말 오늘 말씀하신 이 말씀대로 우리가 그러한 모습으로 정직하고 심지가 견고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신의를 지키는 성도로 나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